한반도 서남단 백오십여 개가 넘는 섬이 모여 그림 같은 풍경을 자아내고 사계절 풍성히 내어주는 바다와 갯가에 기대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곳. 그리고 일 년 내내 톳과 미역 농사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섬. 오늘은 진도 조도를 찾아보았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지금 작업 나가시는 길이세요?
예, 톳, 그, 나물톳을 채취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예. 아, 조도 하면 톳이죠?
예. 예. 예, 아우, 톳이죠. 산에 비가 오면 산속에 있는 모든 영양분들이 바다로 가잖아요.
네. 네. 네네.
그 바다에서 이렇게 영양분을 먹고 자란 게 톳이에요.
아하.
우리 특히 조도 같은 경우는 그 산에 이 약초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약초 속에 있는 그 영양분들을 많이 흡수해서 바다로 가니까 이 저 톳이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주 좋죠.
음. 네. 산과 바다가 만들어낸 건강한 우리 어, 수산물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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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조도 하면 톳인데요. 우리 바로 그 톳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예, 가시죠.
네.
위험하긴 해도 가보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네.
조도 청정바다에서 나고 자라는 것들이 정말 많지만 특히 조도하면 톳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톳이 잘 자라고 있는지 수시로 바다와 섬을 오간다는 조도 주민들. 혼자 하기엔 다소 고되고 힘든 작업이었는데요. 청정해역에 이렇게 주민들의 정성이 더해지니 톳이 잘 자랄 수밖에 없는 거겠지요. 섬 인근에서 양식되고 있는 조도 톳은 생산량도 전국 최고, 품질도 전국 최고로 손꼽힌답니다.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건톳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칠월 달부터 요걸 관리에 들어가요.
네. 음.
그러면 이 톳뿌리를 전부 다 이제 관리를 해서, 예, 놔두면 또 여기서 이렇게 싹이 나와요.
네네.
싹이 나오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커. 이 싹이 십오 센티미터가 크면은 요걸 이제 그 채취를 해가지고 완도, 완도에서 톳이 많이 나거든요.
예. 음. 그쵸.
근데 이 종묘가 다 완도로 가요.
어.
이 톳이 종묘, 나물, 또 건톳까지 생산되는 게 이 조도밖에 없어요.
네.
예.
음.
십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갓 자라기 시작한 나물톳을 수확해서 생톳으로 요리해 먹고요.
오월 이후부턴 잘 성장한 톳을 채취한 뒤 말려서 저장하거나 판매하는데요. 이렇게 품질 좋은 톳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생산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답니다.
이제 이렇게 채취를 했으면 또 건조 과정이 또 필요하겠죠?
예, 예.
네.
지금 이제 자연 건조는 도로에다 이렇게 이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상당히 그 그런 부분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죠.
공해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군에서도 건조장을 만들어 주고 또 이제 기계 시설을 해서 건조하기도 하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은 그 발달해 가는 과정입니다.
네네네. 네. 어, 훨씬 더 위생적으로. 네.
그 부분이.
그렇군요. 예전에는 그런 건조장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는 채취할 때는 날씨도 관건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좋은 날씨에 채취를 해야 바로 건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죠. 예, 예, 그럼요. 갑자기 비가 많이 와요. 이 해안가는 특히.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는 막 비를 맞고 그걸 다 걷어서 다시 창고에 넣어놨다가 이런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스마트폰이 있어서 바로바로 앱을 이용해서 날씨도 확인하고 몇 시간 후에도 예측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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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아주 일이 쉬워졌어요. 사실은 그런 정보 때문에.
그, 그렇군요.
예.
네.
조도 바다와 조도 주민들의 합작품, 톳으로는 어떤 요리가 가능할까 궁금했는데요. 무한 변신이 가능하다는 톳. 먼저 말린 톳으로는 불린 찹쌀과 함께 끓여 톳밥으로 즐겨 먹으면 은은한 바다 향이 느껴지는 게 참 별미고요. 비법 양념장을 넣고 콩과 함께 졸여내도 맛이 좋다는데요. 또 입맛 되살려줄 냉채와 콩나물과 함께 버무린 톳 무침까지 더해주면 입맛 자극하는 건강식 톳밥 한상 차림이 완성됩니다.
네, 진도, 조도 밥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쵸, 어머니?
네.
저는 톳밥은 먹어는 봤는데요. 이렇게 찰기가 있게 찰톳밥은 저는 처음 봐요, 어머니.
네.
예, 이거를 양념장하고 같이 비벼서. 예.
네, 이 톳밥은 양념장이 포인트예요.
네. 아, 그래요?
양념장을 맛있게 해야 밥이 맛있어요.
아, 그 어머니는 어떤 식으로 하시는데요?
양조간장, 쪽파, 마늘, 어, 깨소금, 참기름.
네. 쪽파, 마늘, 깨소금, 참기름.
한 수저 떠서 네, 비벼서 드시다가 또 부족하면 또 더 넣어서 또 비벼서 드시면 돼요.
요 정도만? 맞아요. 이 밥을 할 때부터 이 톳을 집어넣는 거죠?
네, 같이.
어.
말린 톳을 저장해 놨다가 그걸로 해야 맛있어요.
네. 이야, 톳밥입니다. 네.
음. 어머니, 이게 찰기가 있으니까 더 맛있네요.
예, 입에 착 달라붙어갖고 맛있죠.
와, 이 양념장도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너무 강하지도 않고 적절하게 이 찰밥 안에 사이사이 들어갈 정도?
예.
네. 식감이, 톳이 주는 식감이 찰기하고 잘 어울려요. 네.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사실 톳 음식들이 제각각 다른 이야기들을 품고 있었는데요. 고구마와 콩나물을 넣고 버무린 톳나물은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온 음식이고요. 잘 마른 건톳에 콩을 넣고 졸여낸 톳조림은 이 집 어머니가 개발해 입상까지 했던 비장의 요리랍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톳에 각종 채소와 전복을 넣고 새콤하게 무쳐낸 톳 냉채는 현대식 조리법이 더해진 거지요.
지금 이 세 가지가 다 색깔이 다르잖아요, 톳에.
예, 다, 다 달라요.
그 이유가?
이것은 금방 데친 것이고, 이건 좀 데쳐갖고 시간이 식초를 넣으면 색깔이 변해요.
네.
예, 똑같은데, 이거하고 이거 똑같은데요.
색이, 아.
이거는 식초를 넣으면 이렇게 색깔이 금방 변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이것은 건토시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검해요.
음. 그 차이를 알려드리려고요.
예.
이게 바로 톳 냉채인 거죠.
겨자냉채.
겨자 냉채.
네.
음. 톳 특유의 식감이 냉채하고 엄청 잘 어울리네요. 어머니, 이거 지금 사이사이 전복이에요?
네, 전복, 자연산 전복입니다.
와, 이렇게 호강할 수가. 일단 전복을 한번 저도 모르게.
틀리죠?
맛있어요.
<laughs>
음, 이 새콤한, 이 새콤달콤한 이 맛이 식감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음, 그런가 하면 제일 궁금한 게 이거예요. 그 옛날 우리 어머님이 배고팠던 시절에 고구마 넣고 주물럭주물럭 했던 요거 한번 맛보겠습니다. 요거. 음? 음? 우와, 참 이상하네요. 보기에는 있잖아요. 너무 소박하게 저 그냥 뭐 여기 있어요 라고 하는 느낌인데 먹으니까요. 그 고소한 단맛이 너무 좋으네요. 음, 소박한 듯 하면서 가장, 가장 그냥 뽐내는 맛인데 어머님?
그래요?
콩나물의 식감하고 톳의 식감하고 닮은 듯 다른 것 같은 그 사이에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은근하게 단맛이 나요. 그런가 하면 건톳, 그죠? 콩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맛있다 이거. 어머니 이거 맛있어요.
예.
뭐야, 그럼 결국엔 세 개 다 맛있다는 거네요? 이거는 정말 어머님 세대의 추억의 음식이기도 하고 공복일 때 굉장히 포만감도 줄 수 있는, 이 아이는 말 그대로 새콤한데 여기서 나오는 전복이나 이런 파프리카가 잘 어우러져서 입맛을 돋우는 데는 최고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한없이 먹을 수 있는 과자처럼 맛있어요.
예.
한없이 간식인데 주식인데 먹을 수 있는.
<laughs>
완전 맛있어. 음, 맛있어, 언니.
예.
조도의 보물로 배도 채웠겠다. 이번엔 조도의 풍경을 만끽하기 위해 조도의 명소 도리산 전망대를 찾았는데요. 전망대에 오르는 순간 자연의 경이로움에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크고 작은 섬들이 새처럼 곳곳에 앉아있는 걸 보니 벅차오른다라는 말로도 다 표현이 안 되는데요. 제 발 아래 절경이 펼쳐지다 보니 제가 마치 신선이 된 것 같았답니다.
이곳에 오니까 이 경치가 말로 표현을 못할 만큼 아름답네요.
바다가 여러 가지 색깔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회색빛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딱 보면은 굉장히 좀 신비스러운 분위기가 나죠.
네.
이게 물안개 때문에 그래요. 저희는 일 년 중에 삼백 일을 이렇게 물안개 속에 살아요.
아, 전 동양화 한 폭 안에 제가 들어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맞아요. 사람들이 오시면 하롱베이보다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여기가 어, 조도를 대표하는 카풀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제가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게 이천육 년 정도에 천년학을 조도에서 촬영을 했단 말이에요.
예. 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본 거는 조도의 백분의 일도 못 본 거예요.
예, 당연하죠.
우리나라인지 외국인지 막 헛갈린 만큼 각양각색의 빛깔을 품고 있네요.
예, 진짜로 그래요.
네.
여기는 햇빛이 좋으면요, 정말 예뻐요.
네. 음.
초록색으로 보였다가 파란색으로 보였다가 그래요.
네. 어.
사실 조도를 방문했던 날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도 정말 멋진 풍경을 선물 받았는데요. 꼭 다시 찾고 싶은 진도 조도, 여러분도 그 매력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